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삼월 이십팔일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어, 모듬 준비를 했는데요. 각각 네 포트씩 묶어서 이만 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군데군데 고급종도 있고 예쁜 것들을 또 모아, 모아서 이렇게 리톱스랑 conophytum 중간중간 lithops 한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제 판매 안 된 것 이렇게 또 구성에 다시 섞어 가지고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하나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첫 번째 이만 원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네 개 포트 구성입니다. 자, 옵코델륨 실생이고요. 이게 제가 언젠가 한 번쯤 보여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마치 아 무슨 선글라스처럼 모양이 굉장히 땅콩 모양? 굉장히 재밌습니다. 요게 사이즈가 요 정도 되는 크기, 그리고 사두, 제가 여지껏 보지 못한 도트가 팍 방사형으로 펼쳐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아주 재밌는 모습의 새, 새로운, 새로운 얼굴의 신품종처럼 보이고요. 도트가 어, 점점점점 아주 귀엽고 재밌습니다. 이렇게 옵코델륨 실생 특이종 사두 군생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팔공일 두 번째는 제가 이게 빨강 라인 그리면서 아주 아주 예쁜 모주로, 모주 씨앗으로 모아서 모아서 파종한 것에서 나온 것인데, 요게 굉장히 대박 형제묘들이 어, 아주 아주 미모가 어, 아주 아주 너무 예쁩니다. 요게 제가 살짝 보여드리면, 잠시만요. 자, 요것이 형제묘들인데요. 형제묘들이 어, 여기에서 지금 하나 뽑아서 요렇게 심어진 것인데, 이렇게 진한 라인에 뽀사시한 어, 질감을 가지고 있고 아주 아주 예쁜, 정말 정말 어, 그 라인 자체가 굉장히 빨갛고 진하고 예쁜데, 그 중에서 제가 살짝 라인 조금 덜 진한 것을 이렇게 골라서 심었는데요. 아, 이것도 그래도 탈피하고 보면은 음, 저 실생들 못지않게 예뻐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두 번, 세 번 탈피를 해야지 제 얼굴이 나오니까 이렇게 사이즈는 일 센티미터 조금 넘는 크기, 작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보여드렸고요. 세 번째는 어, 어제 보여드렸던 그린 소프스, 아니 그린 후커리, 그린 후커리, 음, 멜론빵, 멜론빵이라고 별명이 붙여진 아주 퐁실퐁실하게 생긴 예쁜 그린 호커리가 가는데요. 사이즈는 이렇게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탈피도 안전하게 예쁘게 잘 되었고요. 무늬도 아주 아주 A급 예쁩니다. 그리고 요것은 루코피고요. 루코피가 이제 탈피 전이니까 이게 지금 얼굴수가 제법 많은데 뭐 이 두 삼 두 또 탈피를 하면은 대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루코피는, 어, 있으셔도 키워도 좋고 없으시면 꼭 키워야 되는 매력적인 소형종, 음, 뿔 모양의 예쁜 코노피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팔공일 번 네 개 포트를 보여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 이팔공이 번. 자, 요것은 롤피 백화인데요. 백화가 피는 롤, 롤피들은 대부분 백화가 피는데 아주 아주 잔잔한 얼굴에 무늬가, 무늬가 아주 빨강 라인으로 굉장히 예쁘고 소형종이라 아주 아주 작고 소중하게 예쁩니다. 얼굴수가 많고 거기에다가 요렇게 제가 한 개 <laughs> 심어놔서 뿌리가 잘 내려진, 어, 옵살모필름인데요. 옵살모필름 중에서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는 스트리퍼룸이라고 해서 설탕가루가, 설탕가루가, 어, 뽀사시하게, 어, 반짝반짝 빛나게 이렇게 뿌려진 듯한 느낌의 예쁜 모양의 고급종. 요 스트리퍼룸 하나만 해도 시중가 한 만 원 정도 하니까 요것 구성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즈는 요렇게 되고요. 스트리퍼룸 자체가 소형종이고 롤피도 소형종입니다. 요것도 탈피 전이기 때문에 또 한번 탈피를 거치면은 얼굴수가 아주 아주 많이 늘어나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이팔공이 번에 굉장히 굉장히, 어, 제가 판매를, 어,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것인데요. 마벨스 밀크맨이라고 하는 리갈과 함께 더불어서 약간 그 코노피튬계 고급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렇게 라인이 정말 줄줄 흘러내리는 빨간 선 라인이 아주 아주 대박 예쁘고요. 사이즈도 작지 않고 큼지막하고 거기다가 탈피 전이기 때문에 또 한 이 두 이 두씩 이 두씩 이 두씩 그렇게, 음, 나오니까 요것, 자, 요것만 해도 오늘 구성에 아주 아주 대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팔공이고요. 그 다음에 디스파 실생, 아주 아주 보송보송한 윤감에 동글동글하고 꽃도 너무너무 예쁘고, 자, 그 실생이기 때문에 또 예쁘게 꽃이 펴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작고 귀여운 디스파도 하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기 많다고 어제 설명드렸던 세레시아눔 쌍두가 아주 아주 어, 물이 멋지게 물든 세레시아눔 이렇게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팔공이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이팔공삼 번. 자, 이팔공삼 번은 어, 요렇게 화분에 심겨진 모든 그 완성분이라고 하는 완성분이 하나가 가는데요. 사각포트에 예쁜 어, 요것은 롤피 교배종인데요. 롤피 교배종 지금 막 탈피를 앞두고 있어서 롤피 특징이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정말 정말 빨갛게 물들었으면서도 음, 요것은 살짝 또 금기도 살짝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고 두수가 아주 아주 많고 예쁩니다. 탈피를 하면 두수가 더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예쁜 화분에 딱 안착되, 안착되어져 있어서 요, 요 상태로 이렇게 예쁘게 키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롤피 어, 완성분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두 번째 이팔공삼 번 두 번째는 자, 마호가니 교배종인데요. 마호가니 교배종 중에서 제가 여러 가지 중에서 그 넓적하고 예쁜 무늬를 가진 것도 이쁘지만 요렇게 약간 빌로본필에 뽕끝 솟아 있는 것이 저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타입을 제가 많이 키우고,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요것은 일단 그 혈교라고 하는 어, 핏줄 근육 그런 것이 막 올라와 있는 것처럼 이것도 지금 그 라인 자체가 울, 울퉁불퉁하게 지금 라인이 그려지고 있고요. 어, 탈피 전이라서 지금 빵빵하게 한 이 두는 되지, 이 두, 삼 두, 이 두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주 아주 예쁜 고급종 마호가니 교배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가 또 작지 않은 크기. 그리고 그 다음 디스파 실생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또 어제 제가 또 <laughs> 입이 마르게 칭찬을 했던 그 털 유비포름인데요. 사두 군생이고 요 아래는 살짝 변이끼도 있는데 어, 재밌습니다. 어쨌든 그 굉장히 귀여운 유비포르미를 찾으신다면 요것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쁜 유비포르미를 하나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털감에 보송보송한 예쁜 유비포르미를 한번 어, 샘플로 보여드려 봤습니다. 이렇게 조금 얼굴수 많아지고 음, 보송보송한 윤감이 드러난다면 굉장히 예뻐지는 유피포름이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팔공삼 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팔공사 번, 이팔공사 번은 실생 빌로붐 대박 사이즈 좋은, 어, 대형종 이렇게 가는데요. 지금 살짝 탈피 중이라 쪼글쪼글하지만 삼두고요. 라인 빨갛고 진하고 예쁘고, 어, 요것이 실생이라 지금 꽃색이 기억이 안 나는데 꽃색도 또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한 이 두씩은 들어 있어 보이니까 요렇게 요것만 해도 굉장히 가격대가 있는 빌로붐이니까 예쁘게 이렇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보여드렸고요. 삼두 실생 빌로붐, 그리고 보라보라한 라인이 진하게 예쁜 두수 많은 안수희, 안수히메, 요렇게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두수 많은 위트버젠스 교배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정말 <laughs> 정말 넙대대한 데클리나티움 실생인데요. 아, 이렇게 보라보라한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고, 어, 그 심심하지 않고 이렇게 쌍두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탈피를 하면 더 이쁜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 이것도 정말 정말 그 벨라게티라고 하는 리톱스 종류 중에서, 어, 이런 색감을 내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것 아주 예쁜 벨라게티, 사이즈도 작지 않은 벨라게티를 같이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벨라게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팔공사 번 이렇게 네 개 포트 보여드렸고요. 자, 이팔공오 번, 이팔공오 번은 역시 많이들 좋아하시는 브루게리가 하나가 가는데요. 사이즈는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작지 않고 꽃이 폈으니까 또 올해도 예쁜 꽃이 펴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껍질을, 껍질을 제가 껍질을, 어, 벗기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예쁘게 그 분무기로 물을 뿌리고 면봉으로 물을 묻혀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 주신다면 빨갛게 예쁘게 투명한 유리알 같은 예쁜 모습을 감상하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요 두 번째도 대박인데요. 자, 이것은 실생 빌로붐인데요. 굉장히 진한 라인, 그리고 사두 군생. 요것은, 어, 굉장히 사이즈가 큰 대형종은 아니지만 색감 강렬하고 두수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어, 군생으로 키우면 아주 멋질 빌로붐 실생 이렇게 사두짜리 보내드립니다. 요것도 정말 정말 좋은, 어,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빌로붐이니까 자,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위트버젠스 실생인데요.
어, 살짝 금도 있어 보이고 실생이기 때문에 키우다 보면은 굉장히 또 색다른 얼굴들도 나오고, 음, 무늬도 조금 제각각 다르면서 요 정도 지금 키웠으면은 요 파종포트에서 얼굴만 쑥쑥 자라면 아주 금세 키우면 개수가 엄청 많은 그런 음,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파종포트 요렇게 사이즈 이렇게 심겨져 있는 것 보내드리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은 그 오체니아나 색감이 약간 그 올리브 그린 컬러, 거기다 쌍두로 예쁘게 탈피를 하고 있는 오체니아나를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각각 네 개 포트씩 묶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이팔공일 번, 이팔공이 번, 이팔공삼 번, 자, 이팔공사 번, 이팔공오 번 이렇게 구성되어진 것을 어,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젠 토담다육도 유튜브 라이브를 시작을 일단 스타트를 끊었는데요. 제가 <laughs> 많이 부족한 게 많아서 아 정말 부끄럽고 창피하고 뭐 그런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스타트를 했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판매도 계속하고 있고, 그래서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제 라이브를 해야 되는데요. 토담다육은 토담다육이기 때문에 토요일은 토요일은 어떻게 되든 어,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자, 내일 내일 시간을 쇼츠로 올리면서 내일 라이브 방송을 스타트 또 두 번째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아, 정말 제가 그 어찌어찌 그 식물에 대한 그 취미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취미가 이제 업이 되었고, 업이 되어서 이제 조금 이제 좋은 것 계속 판매를 하려고 노력하다가 아주 아주 또 엄청나게 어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보여드릴 게 많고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 어 다양한 걸 판매를 하려고 굉장히 열심히 <laughs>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음 어쨌든 내일쯤 내일쯤 유튜브 라이브를 어 또 두 번째 라이브를 한다는 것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어, 쇼츠로, 쇼츠로 라이브 시간을 어, 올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